자, 그럼 여러분들한테 먼저 좀 설명을 드리자면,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이 또 계실 수도 있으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laughs> 계실 수도 있으니까 한번 설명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스코시즘 이 주년 기념 디지털 굿즈 세트 판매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예. <laughs> 이 주년 기념 디지털 굿즈 세트 판매를 개시하게 되었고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일 여섯 시, 오늘 여섯 시부터 시작해서 한 이 주 정도 파는 거죠? 이 주 정도 팔아서 팔월 십오일, 팔월 십오일 열두 시가 되기 전까지 판매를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 많이 많이 구매해 주시고 듣지 마시고요. <laughs> 많이 많이 구매만 해주시고 그 듣지는 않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보이스팩과 함께 원본 일러스트도 여러분들께 함께 전달 드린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wallpaper라든지 이런 걸로 또 이용하실 수 있게 같이 배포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원래는 포스타입에서 판매를 했었는데 이번에 버디 쪽에서 판매를 이렇게 하게 되었는데요. 버디에서 많이 많이 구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어땠나요, 여러분들? <laughs> 예, 여러분들 어때, 어떠셨어요? <laughs> 첫 보이스팩인데 혹시 이어폰, 헤드셋, 스피커 어떤 걸 추천해? 안 듣는 걸 추천합니다. <laughs> 아, 그 만 천 원짜리 일러스트 얻었다라고 생각하시고 그 <laughs> 그냥 듣지 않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 굳이 굳이 들으시려면은 휴대폰 스피커로 틀고 볼륨을 영으로 <laughs> 볼륨을 영으로 해두고 오 분 정도 이렇게 기다리시면 될 것 같거든요. 거실 티비 어떻게 생각해? 거실 티비 미쳤나? 라고 생각해. <laughs> 솔직하게 말하면은 에, 그, 그런데요. <laughs> 가족들이랑 같이 듣는 건 어떤 것 같아? 말로 해야 되겠어? 내가 한 번 더 그 말을 뱉어야겠어? <laughs> 왜 그러는 건데 대체? 가족들은 무슨 <laughs> 죄인데요? 남친은? 남친은 괜찮. <laughs> 남친은 괜찮. 네, 남친은 괜찮아요. 왜냐면은 뭐, 뭐, 뭐 어째. <laughs> 헤어질 각오로 듣는 거죠. 이제 그거는 니노가 책임질 수 있는 부분은 <laughs> 아니기 때문에. <laughs> 헤어질 결심. <laughs> 오히려 약간 남친분도 입덕하셔갖고 같이 니노를 파게 된다면 니노 입장에서는 더 좋은 거니까요. <laughs> 뭐 어쨌든 이번에 <laughs> 이번에 저희 또 이 주년 기념 여름 보이스팩 택산 고교 컨셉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 택산, <laughs> 택산 고교 컨셉으로 준비를 해 보았고 <laughs> 보았고 아, 뭔가 이번에 다들 여름 릴레이 커버곡을 이렇게 했잖아요. 그거랑 조금 연관이 있을 수도 있어요. <laughs> 뭔가 보이스팩을 듣고 커버한 곡을 들으면은 우와! 으아! 이런 느낌으로 좀 더 몰입하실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음, 더, 더, 더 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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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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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시기가 이, 있지 않을까. 니노는 한국어랑 일본어 중에 어떤 걸 더 추천해? <laughs> 당연히 일본어지. 니노는 늘 보이스팩 준비할 때마다 아 일단 무조건 일본어를 먼저 녹음하거든요. 먼저 일본어를 녹음한 다음에 아 진짜 하기 싫다. <laughs> 한국어랑 일본어는 대사나 상황도 다른가요? 거의 똑같은데 조금 조금씩 다른 부분들이 있어요. 약간 뉘앙스라든지 단어라든지 문장 흐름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씩 다른 부분이 있는데 애지간해서는 거의 똑같다고 보는 게 이야기 흐름 자체는 똑같습니다. 대사 직접 쓴 거야? 네. <laughs> 예. <laughs> 뭐요? <laughs> 직접 적은 거고요. 멤버들 다 본인이 직접 적은 대사고, 아 일 호 같은 경우에는 니노가 좀 도와줬습니다. 나머지 멤버들은 다 본인이 <laughs> 적은. 혹시 다른 멤버들 일 호 버전 니노가 검수해줬어? 아니요? 하나도. <laughs> 하나도 검수해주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니노 거 하기 바빴기 때문에. <laughs> 이번에 진짜 바빠갖고 다른 멤버들 거 봐주고 막 이럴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음 했구나. <laughs> 그리고 한번 들어봐 달라고 하기는 했는데 에... <laughs> 아, 한 두 마디 듣고 아 귀여운데? <laughs> 코요가 이거 내도 괜찮을까? 이거 한 번만 들어줘 이랬는데 두 마디 정도 듣고 <laughs> 야 이거 귀여운데? 야 이거 무조건 내야지. <laughs> 이러고 내라고 강추 강추했기 때문에. 근데 니노가 오늘 멤버들 거 전부 다 들어봤습니다. 그 전에는 바빠갖고 못 들어봤는데요. 오늘 발매되고 나서 멤버들 거를 전부 들어봤거든요. 다 하나씩 소감 말할까? 한 줄 소감? <laughs> 오토레이니 니니 <laughs> 니노가 뽑은 최애 보이스팩 골라볼까요? 니노의 최애 보이스팩은 와 이거는 정말 사도 후회 안 한다 싶은 거 있는데요 여러분들. 바로 오토레이니. <laughs> 바로 바로 오토레이니의 보이스팩 이번에 진짜 대박이거든요 여러분들. <laughs> 이러야 한국어야. 아 둘이 좀 다른 느낌으로 좋은데? 근데 개인적으로는 한국어. <laughs> 오토 거 그 한국어가 진짜 대박이에요 여러분들. 일본어도 좋긴 해. 일본어 좋은데 뭔가 이거 뭔가 듣고 오토한테 말한 건데 일본어 버전은 배시시 웃다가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는 후배 같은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한국어는 그냥 처음부터 나를 응시하고 있는 사람 같아. <laughs> 이런 느낌으로 좀 달라. 그리고 코요 같은 경우에는 귀여워요. <laughs> 귀엽습니다. <laughs> 코요는 정말 귀엽고 일본어가 진짜 귀엽거든요. 뭔가 약간 와 진짜 힘냈다 이런 느낌이어갖고 일본어가 진짜 귀엽고, 그리고 한국어는 뭐 늘 코요는 늘 잘하죠. 늘 목소리도 좋고 연기도 자연스럽게 잘하고 늘 괜찮아갖고 코요 거 그냥 뭐 귀엽게 들을 만한 그런 느낌이다. 방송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자연스러워. 되게 자연스럽게 코요의 방송을 보되 나랑 일 대일 대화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이로 같은 경우에는 와 진짜 목소리 하나는 기깔 난다. <laughs> 이런 느낌. 와 목소리 진짜 좋다 이런 느낌이고, 이로도 귀여워. <laughs> 이로도 귀엽습니다. 가끔씩 그 국어책 읽는 구간이 있기는 한데 대체적으로 귀엽고요. 또 니노가 많이 도와줬기 때문에 <laughs> 대사 짜는 거라든지 대본 조금 도와줬는데 약간 어? 이거 그건가? 하는 것들이 좀 있을 수도 있어요. <laughs> 뭔지는 말씀 못 드리는데 그건가? 약간 이런 느낌. 이로는 보이스팩 안 부끄러워하는 스타일인가? 아니요? <laughs> 아니요? 니노랑 똑같이 우리 보이스팩을 하기로 했단다 라고 했을 때 <laughs> 제일 아, 아, 또 보이스팩이야 라고 하는 멤버 중에 하나여갖고 <laughs> 로보 <laughs> 아 이번에 로보코가 엄청 귀엽던데? <laughs> 로보코가 엄청 귀엽던데요? 귀여운데 무슨 느낌의 귀여움이냐면은 미소녀예요. <laughs> 들으면서 opacity 삼십 퍼센트 정도로 특정 속성의 미소녀가 약간 겹쳐 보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뭐야? <laughs> 이 자식 본인이 러브라이브가 됐는데? 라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laughs> 니노가 겹쳐 보인 미소년 누구였냐면은 러브라이브 슈퍼스타의 리엘라에 있는 하즈키 렌이란 친구가 있어요. <laughs> 그 친구로 보이던데? <laughs> 와 이게 진짜 마케팅이지 너무 <laughs> 궁금해졌어. 네, 하즈키 렌이었어요. 그래서 와 이거 미소녀인데? 와 이번에 작정하고 미소녀가 됐네? 라는, <laughs> 라는 생각으로 들었다. <laughs> 네, 그래서 되게 귀엽던데요. 내용도 귀엽고 되게 귀엽습니다. 멤버들 중에 누가 제일 안 부끄러워해? 보통은 로보? 로보는 별로 안 부끄러워해요. 보통은 오토도 별로 안 부끄러워하는데 오토가 이번에는 <laughs> 되게 부끄러워하더라고요. 아니 왜냐면은 <laughs> 이번에 오토가 원래는 다른 내용의 보이스팩을 준비를 <laughs> 했었는데 니노가 이건 아니지. <laughs> 오토가 완전 마일드한 느낌의 보이스팩을 준비를 해온 거예요. 근데 니노가 <laughs> 이건 아니지! 오토 레이니 씨 이건 아니죠. <laughs> 아니 우와사노 아노코 커버해 놓으시고 이건 아니죠! <laughs> 했는데 오토가 끝까지 회피하려고 하는 거예요. <laughs> 너무 창피하다고. <laughs> 이거는 못할 것 같아. 형 이거는 진짜 아닌 것 같아. 이러면서 <laughs> 계속 회피하려고 하는 거야. 아니 근데 니노는 응? 왜지? 너무 좋은데 왜 저렇게 생각하는 거지? 라고 생각했거든요. 본인 일 아닌 게 아니라 아니 오토는 연기를 잘 하잖아요. 잘하고 이번에도 진짜 너무 잘했던데 왜 저렇게 창피하는 건지 사, 사실 잘 모르겠어. 나를 앞에 두고. <laughs> 약간 그건가? 내용이 좀 본인 기준에 항마력을 위협받는다고 생각하는 건가? <laughs> 네, 그건 나도 질 수 없는데?
아 근데 니노 잘하던데? 아 그래요? <laughs> 나 보이스팩 녹음하면서 잘한다는 소리를 처음 들어봐갖고 <laughs> 처음 들어봐서 되게 좀 그 신기하네요. <laughs> 이번에 좀 잘했다고? 연기가 참 많이 늘었다고요? <laughs> 전에 화대 들어서 그런 거예요. 그렇네. 이거 전에 진짜 처음으로 녹음한 보이스팩을 바로 이 전에 여러분들한테 <laughs> 들려드렸었구나. 아 생각해보니까 그렇다. 심지어 화대 때는 일본어도 없었, 없었잖아요. 니노는 일본어가 오히려 좀 덜 부끄럽거든요. 덜 부끄럽고 뭔가 약간 이건 내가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어. <laughs> 아니 근데 한국어는, 한국어는 진짜 뭔가 약간 아 뭐라고 해야 될까? 나면서 내가 아닌 느낌이어갖고 내가 어떤 자세로 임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자아 분리가 안 돼. 맞아. <laughs> 아 그래서 한국어 할 때마다 진짜 미쳐버리겠어요. 진짜. 그래도 이번에 일본어 되게 힘내서 했습니다. 나의 혼신의 힘을 담아서 했어. 그리고 한국어 같은 경우에는 <laughs> 최대한 열심히 해보려고 했는데 열심히 <laughs> 열심히 하려고는 했는데 뭐 <laughs> 어쩔 수가 없어요. 약간 그 뭐, 뭐라고 해야 될까? 내 안에 부끄러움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아, 미... <laughs> 아, 참. 원래 일본어 몰라서 한국어만 샀는데 바이럴 당해서 일본어까지 사야겠어. <laughs> 일본어 진짜 열심히 했어요. 일본어 진짜 열심히 했고 한국어도 물론 진짜 열심히 했는데 좀 다른 의미로 열심히 했어. <laughs> 일본어는 진짜 잘해야지 약간 이런 느낌이었고 한국어는 음 그래도 해야지. <laughs> 이런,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래도 해야지 어쩌겠어. 그래도 그래도 해야지. 음. <laughs> 히삐 그래도 사야지. <laughs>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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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허 그래도 사야지라니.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서로 힘냈잖아. 음, 뭐 그렇기는 하죠. 서로 힘내기는 했죠. 그래도 사야지. 열심히 했는데. <laughs> 니노 선데이 보이스팩을 듣다 보니 진짜 저도 힘내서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이렇게까지 한다 진짜. <laughs> 이 보이스팩은 누굴 위해서. 그러게? 그럼 누구를 위해서 내는 거지? 사실 보이스팩은 듣는 사람도 약간 용기가 필요하긴 해. 그렇기는 해? 그렇기는 해요? <laughs> 아 그럼 저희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여러분들? 아 진짜 회피하고 싶다. 오늘 방송 킬까 말까 고민 진짜 많이 했어. 들어보도록 할까요? <laughs> 아 씨 진짜. 아! 아. 자 여러분들, 자 그러면 셋 둘 하나 하면은 같이 재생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스타트 할 때 딱 누르는 거야. 셋 둘 하나 스타트 할 때 같이 누르는 거예요. 자 일본어부터 듣습니다. 일본어부터 여러분들 일본어부터 듣는 거예요. 듣는 거라고. 알았어? 자 갑니다 여러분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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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자 아, 셋, 둘, 하나, 스타트!